와우!
저 뭐야, 형, 저 녹화 버튼 누르기 시작했어요.
하지마.
형, 다시 보기 오늘 다운 좀 받을게요.
잘 거야. 나 잠 잘 거라고.
잘못 빨았다.
요?
잘못하면 황영 맞겠는데 저거.
아, 뭐야, 이 바나나.
요? 요? 요?
안돼, 황영 막아야 돼.
뭐라고?
아니요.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날 왜 막아? 날 왜 막아?
네? 아니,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그만 써!
<laughs> 일미! 아씨! 이게 왜 6에 떨어져? 괜찮아, 이 정도였으면 들어가겠지? 나이스. 아, 스피드 팀전이었으면 더 괴롭혔었는데.
아, 오늘은 캔디 맞네. <laughs> 아,
꼴 받네?
꼴 받네.
다들 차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
<laughs> 아, 카러플이라는 유튜버라면 이 정도는 기본 소양 아닐까.
그럼요, 그럼요. 형 1분 더 추가됐어요.
아, <laughs> 그러지 마. 와우!
저 뭐야, 저 혼자 떨어지는데요?
<laughs> 아, 누구야 이거? 누가 나 밀어서 점프대로 보냈어.
나이스.
아주 싹바가지가 없는 자식이야.
저기 근데 우리 팀 3명 다 점프된대요.
아, 왜죠? 아, 상천이다.
1000!
빵.
끝났디.
나이스.
아, 너무 편하다.
나 돈은 벌자 얘들아. 최저시급은 벌어야지.
아, 형 올라왔으면 1등 줬죠, 당연히.
<laughs> 개새끼야!
나나나나, 다들 어서오세요.
사촌은 영상 한가운데 대문짝만하게 박아주래.
후구님 방송 고생하셨어요.
응?
아, 이거 황영 좀만 떨어져 있었으면 바로 바나나 먹이는 각이었는데.
나 도망갈래.
못 도망가요.
<laughs> 나 도망갈래.
뽕세.
도망갈래.
이것은 팀킬 각.
오늘따라 엠블럼이 일을 잘한다.
팀전에서 보조콘 아주 유용해. 선녀! 아, 선녀.
난 좀 줘. 아, 이거 우승 팀킬 안 되냐? 아, 상천이네? 죽어버려.
아!
왜 날 죽여? 아, 아무리 그렇다고 날 죽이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?
뭐야. 뭐야. 나 파란색이었구나. 아닌가? 아니, 어? 나 빨간색인데? 뭐지? 나 빨간색, 아, 뭐, 어?
<laughs> 3대5!
잠깐만, 아니. 잠깐만, 나 빨간색, 어?
3대5!
잠깐만, 나 파란색인데 왜지?
상천.
나 파티 파란색이야.
설마 타키 고정색인가?
어, 잠깐만, 아니, 나 파티 노란색인데.
그거 버그 있어.
아이씨, 진짜!
나도 넣었는데 그거.
버그였어? 이거 에바잖아, 이 버그는. 치명적인 버그인데, 이거?
그냥 실드 써.
근데 아까
나는
나 헤드가 필요해.
상천.
어쩌라고.
아이고.
2승만 하면 돼요. 나도 이제 그만 끝내야지. 이 정도면 유튜브각
아,
형 타임 어택
다 됐어.
맞잖아.
형 퇴근시켜드릴게요.
어, 시켜줘, 시켜줘.
못 시킬 것 같아요, 형.
일로와. 쟤 멈추는 거 보니까 물각 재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쟤 파리 맞았어.
어, 뭐야? 타임 어택이었네? 일로와.
뭐야, 상천.
아저씨, 일로와. 일로와, 아저씨.
모든 체력 다 쏟아부.
이건 질 수 없다.
일로와. 이게 왜?
응?
어?
아,
어?
인스테벤으로 싹.
아, 나 바로 썼는데.
있음.
저희 내일까 끝남.
천 내가 들고 갈까? 천 내가 필터 쓸게, 그냥.
시야, 물. 아, 까비.
어, 뭐야, 물이 왜 위에 생겨?
아니, 안 가? 살려주세요.
아, 이거 누구야, 저거? 자석 빨고 갑자기 앞으로 쑥 날아갔어.
아, 뭐야, 이거? 이리 와. 오!
아,
<laughs> 나 물걸이 은근히 야무진 것 같아.
번개. 안녕. 아, 이게 왜 맞아? 아, 진짜 너무하네.
그러니까, 아이.
나한테 왜 물파리 쏘세요?
이겼어.
내 거. 아. 내 거.
띵!
상대
요즘 카르코프 하는 사람 KN밖에 없나?
어떤 거요?
카르코프 하는 사람 KN밖에 없나?
아, 게임 제발.
네, 지금 카러플 유저 중에서는 한 사람 없어요.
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카르코프 하는 사람 한번 살짝 맛볼까?
카르코프 같은 게임에 맞들리지.
형, 개꿀잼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맞들이지 마, 그런 게임.
형, 리얼 진짜 개꿀잼.
왜?
형, 저 믿고 믿고 사봐요, 형.
왜? 어떻길래?
그거 아니야, 형. 형 참아.
아니, 어떻길래? 궁금하잖아, 궁금하니까.
형 참을 수 있습니다. 네.
어?
자왕님은 참을 수 있습니다. 따라해보세요.
못 참습니다, 형.
뭐라고?
형, 진짜 리얼 개꿀잼. 제가 웬만한 게임 잘 안 하거든요. 네, 진짜 재밌는 게임 아니면은 잘 안 하는데, 와, 그거 미쳤어요.
아, 새 컴퓨터가 배그도 한번 해야 되는데? 인천이라.
뭐야, 형, 잠깐만요. 아, 저기서 가끔씩, 씨발. 아이, 병! 욕하지 말자.
어? 어? 나 쫓아감. 쫓아왔음. 아, 나 공격당해요.
저 2000이 있는데 왜 안 불러요, 형?
나 쉴드가 있어가지고.
형, 나 핑 이상한데?
너 지금 이상하다.
와우!
잠깐만, 이번아, 브레이크, 1000!
상천?
상천.
나 1등인데 앞에 템박스가 자꾸 사라져. 뭐야, 이거?
봉쇄! 그렇지. 나이스.
이겼어요.
아, 나이스.
와.
Somehow I woke up out in Beverly, fucked up, smelling like that bourbon. How'd I end up alone? I'm not certain. Yeah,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. That's how it goes when you're Hollywood perfect.